안녕하세요, reviewnik입니다. 16인치 포터블 모니터로 제우스랩의 Z16P와 Z16 max pro 제품을 소개해 드렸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구매해서 사용을 하고 계신 것 같아서 오늘은 유용한 액세서리 제품을 준비해 봤습니다. 제우스랩 포터블 모니터를 구매하신 분들이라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모니터 스탠드 거치대 함께 보시죠. 제우스랩 제품들은 기본적으로 거치 기능이 있는 케이스를 제공해 주고 있기는 하지만 거치대로 사용 시 바닥 쪽에 차지하는 공간이 많고 거치했을 때에도 잘 미끄러지기도 하고 각도 조절도 2단계로만 할 수가 있고 가로 형태로만 거치가 가능하고 세로 형태로는 거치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구매해서 사용을 하시게 되면 좀 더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제우스랩 포터블 모니터처럼 뒷면에 VESA mount 구멍이 있는 제품에 사용을 할 수 있는 스탠드 거치대 제품입니다. 패키지는 그냥 무지 박스에 들어있는 제품으로 구성품으로 스탠드 거치대와 결합용 나사가 들어있는데요. 호환성을 생각해서 M3와 M4 두 가지 사이즈가 들어있으니까 제품에 맞는 나사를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 디자인은 전체가 블랙 색상으로 되어 있고 알루미늄 합금 소재를 사용하여 심플하고 깔끔한 모습으로 모서리까지 둥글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 길이는 190mm 정도이고 스탠드와 모니터 결합부가 힌지 방식으로 결합되어 있는 간단한 모양입니다. 모니터와 결합되는 부분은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어서 결합 시 스크래치가 나지 않도록 처리하였습니다. 장착 방법은 스탠드 거치대를 VESA mount 나사 위에 맞게 올려놓고 동봉되어 있는 나사로 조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 제품의 장점은 나사를 이렇게 손으로 쉽게 조이고 풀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보통 이런 부분은 일반 나사로 되어 있어서 십자 드라이버와 같은 도구를 사용해야 하는데 이 제품은 나사를 별도의 도구 없이 손만으로도 쉽게 돌릴 수 있어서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풀고 결합할 수 있습니다. 가로로 결합시켜서 사용을 하면 뒤쪽으로 거치대를 살짝 펼쳐주기만 하면 가로 형태로 바로 거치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각도 조절도 조금씩 조절을 할 수 있다는 점은 좋은 점인데요. 힌지가 아주 빡빡하지가 않아서 무게를 못 버티는 각도가 되면 쉽게 쓰러져 버리니까 이 부분은 조금 조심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세로로 거치해서 주로 사용을 하신다면 세로 형태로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로 형태로 나사를 결합해 주기만 하면 바로 세로 거치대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세로 영상이나 세로 형태의 문서, 웹서핑 등을 하실 때에는 이렇게 세로 형태로 거치를 해서 사용을 하시면 좋습니다. 물론 가로 세로 자유롭게 회전하며 사용을 할 수 없다는 점은 아쉬운 점이지만 나사를 풀고 조이는 게 도구 없이도 쉽게 할 수 있어서 살짝 번거롭긴 해도 쉽게 바꿔가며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세로 형태로 결합을 해서 사용을 하면 기본적으로 세로 형태로 사용이 가능하고 이렇게 가로로도 거치가 가능은 하기에 가로 세로 모두 사용할 수는 있습니다.
세로 거치대로 결합 후 가로로 사용을 할 시에는 각도 조절이 불가능하다는 점과 바닥에 닿는 부분에 실리콘 처리가 없어서 책상에 기스가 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실리콘 처리를 좀 더 두껍고 길게 끝까지 다 처리해줬다면 좋았을 것 같은데, 만약 이렇게 자주 사용을 하실 분들이라면 조금 개조해서 이 부분에 고무 같은 걸 좀 덧대주시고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납작하고 가볍기 때문에 부착한 상태로 가방에 넣고 그냥 휴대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기본 구성품인 케이스 거치대를 사용을 할 수 없다 보니까 또 액정 부분을 덮을 수 없다는 점이 휴대할 때 또 걱정되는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액정이 신경 쓰이시는 분들이라면 스탠드를 별도로 휴대하시고 케이스 거치대로 덮어서 다니다가 바로바로 조립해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포터블 모니터를 좀 더 잘 활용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액세서리 제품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활용도가 좋으니까 포터블 모니터를 구매하신 분들이라면 미리미리 준비해 두시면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구매 링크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로 남겨놓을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